호박도구 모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박, 호박도구 모드를 할 것입니다. 호박도구 모드에 무엇이 추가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드에 있는 무기부터 무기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검은 일반 다이아검이랑 비슷합니다. 똑같이 공격력도 칠이고 곡괭이는 곡괭이도 똑같고 도끼도 똑같고 삽도, 삽도 똑같습니다. 괭이도 똑같고요. 그리고 이번엔 갑옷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갑옷은 모자, 갑옷, 바지, 신발 하고요. 를 해주시고요. 다이아 모자를 쓰면 한 칸 많이 차고 호박을 호박을 껴도 호박을 끼면 한 칸, 아, 두 칸입니다. 호박이 더 많이 방어력이 올라가군요. 갑옷을 다 입으면 이 모자, 그럼 다음 모드로 봅시다. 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뿅!